안녕하세요, 슈가밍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게임은 최고의 유물 파괴자이자 벽타기의 달인을 만날 수 있는 명작 시리즈 중 하나인 언챠티드 레거시 오브 시브즈 컬렉션입니다. 플레이스테이션 독점작으로 플스에서만 플레이가 가능했던 시리즈였지만 이번에 리메이크되어 나오면서 피씨에서도 출시가 예정되어 있어 좀 더 많은 유저들이 플레이가 가능해진 게임입니다. 언차티드는 현재 사 탄까지 시리즈로 출시되어 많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이며 최근 영화로도 제작돼 그 작품성도 입증되어 다양한 플랫폼으로 출시된다는 소식은 많은 관심과 호응을 얻은 바 있는 게임이죠. 리마스터되면서 다양한 해상도와 프레임 설정이 가능해졌으며 쓰리디 오디오를 지원해 어디에서 총알이 날라오는지 파악이 가능하고 또한 듀얼센스의 햅틱 트리거 지원으로 무기를 사용하거나 차량을 탔을 때의 역동감이 생생히 전달됩니다. 이러한 부분은 언차티드 시리즈를 좋아하는 많은 유저들에게 큰 호응을 얻은 부분입니다. 언차티드 해적왕의 보물과 잃어버린 유산을 이미 소유하고 있는 유저들은 만 삼천 원의 업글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피에스엔으로 무료로 소유하고 있던 유저들은 이 업글에서 제외되어 레거시 시리즈를 새로 사거나 혹은 기존 시리즈를 산 후에 업글하는 방식으로 출시되어 이 부분은 유저들에게 아쉬운 부분으로 지적되기도 하였습니다. 항상 큰 폭으로 할인을 진행하던 게임을 은근슬쩍 정가에 올려 판 것 역시 지적되었죠. 하지만 이러한 아쉬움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플레이했을 때의 만족감은 상당했습니다. 다양한 해상도 지원으로 자신에게 맞는 그래픽을 선택해 플레이할 수 있는 점과 세세한 디테일, 특히 탁 트인 시야의 그래픽 처리는 아주 훌륭했습니다. 리마스터를 출시하며 크게 홍보를 하였던 햅틱 트리거는 생각보다 아쉬웠지만 쓰리디 오디오는 그 공간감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서 실제로 그 환경에 들어간 느낌을 줘서 아주 만족스럽게 플레이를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습니다.
이미 플레이를 했던 게임인지라 스토리 부분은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지만 리마스터란 이름답게 새로운 게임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으며 오랜만에 즐기는 벽타기와 다양한 무기를 통한 총격전, 또한 머리를 써가며 풀어가는 퍼즐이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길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특히 시리즈 작품이긴 하지만 언차티드만 단독으로 플레이하여도 전혀 이질감이 들지 않는 작품이니 꼭 한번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